와, 좋은 거 다르네. 와.
<laughs> 여러분, 오, 백칠십만 원짜리다. 드론 하나 구입했습니다.
다른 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굳이 그거 쓸 필요는 없고 노멀로, 저는 노멀로 해서 썼어요.
예,
이게 앞으로 가, 위로 올라가는 거, 이게 내려가는 거.
예. 야, 확실히 다르네, 좋은 거.
왜, 뭐가 틀린데?
여기서 이제 방금 고도, 고도가 제한됐다고 말했잖아요. 여기 설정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고, 내가 고도를 얼만큼 하겠다.
땅콩, 고양이 보나. 저 고양이 보는 거 봐래.
엄마 와가지고 지금 놀랬잖아. 눈빛 봐.
응.
저 불신의 눈빛.
아유, 빵빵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야 낚시가자입니다. 오늘은 기장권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동백 방파제예요. 지금 다시마 말린다고 한창이다. 전부 다 다시마. 다시마. 여기도 이렇게 해수욕장이 이렇게 쫙 있어가지고 가족끼리 놀기가 되게 좋겠다. 유월 육일 쉬는 날이라 가지고 캠핑 많이 나오셨네요. 저기 내항 쪽에도 텐트 치고. 사장님, 뱅에 좀 올라와요.
금방 하시네. 이십팔짜리를 잡았는데 어제 네 마리 잡았는데 오늘은 안 올라오네.
네.
그 포인트는 저, 저, 저쪽에 요 세, 세 보는 게 있죠.
아, 저는 온정 가보려고요.
온정에는 손바닥만한 사이즈고 사이즈가 작고 요는 깊어가지고 요는 어제 어제 내가 잡은 거
예, 예, 좀 사이즈 작다더라. 예. 아, 저 희야 낚시가자 유튜버인데요.
어, 그런 간데 보니까 어제 잡은 거 보면 삼자리 얘가 이십팔, 이십칠, 꼬리 이십팔이라 이게 이십이 길이 길이 있다 이거.
<laughs> 삼자 넘는 거 아니에요? <gasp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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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가 수심이 좋아서 그렇나?
요는 멀리 던지니까 너울 심해가지고 좀 이때 부러져가지고 차에 지금 낚싯대 다른 거 가지러 가고 있다 이제.
네. 아, 그 온정에도 너울이 심하다 하더라고, 지금.
오늘 너울이 심해 그래.
아, 그렇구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여러분, 갯바위 보이시죠? 저기에 뭐 이렇게 고동 같은 게 있는지 사람들이 뭐 해루질 하고 있네요. 음, 편의점에서도 요즘에는 낚시 뭐 미끼라든지 이런 걸 다 파네요. 한번 가볼게요. 있는가? 사장님, 파란 새우도 팔아요. 어? 어디 있어요?
파란 새우 아니고 녹색.
녹색 새우. <laughs> 파란 새우.
파래새우, 파래새우.
여러분, 여기는 온정방파제. 와, 저 안쪽에 사람 많다. 지인 사장님. 잡았어요. 쏨뱅이. <laughs> 빠졌다.
사장님 몇 마리 잡았는데요?
저쪽에 가보세요.
엄마야.
땡기가, 땡기가 죽었어.
<laughs> 왜 저래 됐노?
<laughs> 파도가 너무 세가.
엄마야, 똘똘 말리 붙다. 살림망이. 희야 낚시 가자라니까. 아, 이러네. <laughs> 아시는갑다.
아, 여기 밤에 오면은 콜라보 한 이십오 되는 거 많이 나와.
예. 아, 여기에요?
어.
어, 여기는 그 녹색깔 새우를 쓰시는가 봐. 예, 예, 파래 새우 쓰는가 봐.
가래새우. 가래새우 안 써도 돼요. 그런데 가래새우 빼갖고.
떼가지고. <laughs> 아, 먹어, 먹어.
아니, 아니, 혹시
아이고. 보고가 올라온다.
저거 한 열 마리만 잡으면 말, 해치놓으면 맛있는데.
보고를요? 독 있잖아요.
독일지 졸복 얼마나 맛있는데.
<laughs> 사장님 잡았으면 완전 내랑 바톤 터치.
아, 돈
<laughs> 나 짝도 두껍다, 맞죠? <laughs> 아, 사장님 채비하는 동안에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입질은 계속 있는데 잡아드린 것 같아요. 그러다가 한 마리가 횡 하고 물겠지. 띠로리. 깡 없는 희야 낚시 가자. 오, 잡았다. 똑같은 자리인데 왜 나는 못 잡지? <laughs>
아니는 내인데 밥, 밥도 안 주면서 잡아.
밥을 안 줘서 못 잡나? 밑밥 던져준다니까 긴장해가지고 너무 가깝게 던지붙다. 한 마리 오니라. 엄마야, 파도가 왔어! 아, 바닥이다. <laughs> 아이고 씨, 나오니라. 어, 홍돌 빠지붙다. 사장님 잠시만.
안 빠졌어. 내가 올려놨어.
아, 올려놨어요. 아,
장갑 끼고 잘 낀다.
응.
장갑. <laughs> 한 마리는 물겠다. 그래. 조금 먼저 당겨갖고. 됐네.
딱 좋아.
딱 됐다, 됐다, 됐다.
딱 좋아. 딱 옆에 맞췄다.
한 마리 잡겠다.
어, 왔나?
알았어. 소리.
<laughs> 귀여워, 열쇠고리다. 나는 왜 안 물어? 사장님 작아서 방생했다.
그래서, 어, 당기지 말고 그대로 놔놔.
들어간다. 아닌가? 나 찌가 잘못됐나?
맞아, 맞아. 아니, 아니.
빨리, 빨리 챘나? 아.
던져보세요.
멀리 됐고 됐다. 요번에 물것 같다 잘 보세요.
어.
잘 들어.
아, 바지가 자꾸 내려가네. 바지 좀 올리자. 온다, 온다, 온다. 뱅이야, 온나.
간다, 입질한다. 아,
왔어! 아, 빠졌다! 아, 씨, 빠졌다!
너무 빨리 채잖아.
아, 너무 빨리 채가지고 빠지 퉁 하는 게 느껴지더라. 아, 씨.
아니, 그러니까 조금만 더 약간 한 삼 초 정도만 더 있어도 되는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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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얘가 지금 입질이 되게 애매해요.
어.
완전하게 물고 갈 때까지.
강잡조사는 망상어 잡았네. 잡았다 소리도 안 하네.
나 던지.
<laughs> 사장님 도와주신다. 와.
감지 말고.
어.
감아야 될란가 안 감아야 될란가.
어.
지금 저 정도면은 딱 맞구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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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사장님 나중에 밑밥 한 봉지 드릴게요. <laughs>
잡지 말고.
내 뒷줄 잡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 한 마리만 오너라, 한 마리만 오너라.
잡는다.
들어간다. 아, 들어갈랑 말랑. 잡어. 따있다. 밑밥 뿌리다. 한 마리 더 나도. 오, 딱 좋다.
딱 맞네.
밑밥 앞에 있고 찌 뒤에 있고 딱 따라가면서 물어봐라. 뱅수라. 내려간다. 내려간다. 더, 더. 하나, 둘, 셋. 왔어.
좀 더, 더 들어.
아, 빠졌다. 대박 큰 거더라. 오, 대박 고기였죠, 맞죠?
응.
밑밥 동조가 답이네. 아, 바늘 빠졌어요.
얼마 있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잡힐 거면.
끌려오다가 딱 빠지 떨어지겠다.
공조 진짜 잘 됐는데.
그러니까.
거기 맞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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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내 고기인데. 아, 내 고기 다 잡아가시네.
자리가 딱 나오는 자리만 나오네.
아.
내가 딱 못 나고 다른 자리만 딱 나오고.
와, 근데 여기 고기는 힘을 좀 쓰더라. 아, 저건 크다. 저 씨알 좋다. 와, 근데 저, 내 고기 저것보다 더 컸는데. 물 들어왔다. 노졌자, 노졌자. 밑밥 속에 찌가 딱 들어가 있다. 와, 아까 진짜 대박 컸는데. 와, 씨, 고기가 안 올라오대.
너무 가보지 말고 자기.
들어간다, 들, 들어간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셋.
빠르다, 빠르다.
<laughs> 나 미치네. 환장하겠네.
아니, 장갑을 끼니까 감각을 모르지. 맨손 줄 잡고 있으면 여기 약간 탁탁거리는 게 약간만 물어도 표시 나는데.
아, 진짜 오늘 실력 발휘 안 되네.
좀 더 땡기고, 더 땡기고, 더 땡기고, 스톱.
확실히 던져졌다, 이제. 이제 실수하면 안 된다. 실력 뽀록 난다. 아, 근데 깊게 들어갔는데 저 정도면 입 또 들어간다.
바로 들어간대. 기다려라, 더 기다려라. 세지 말고. 한참 기다려봐.
먹고 죽어보라고 그냥 죽고 가.
잉여는 억수로 부지런해야 돼.
그러니까 살 빠지겠대. 아,
사장님, 다음에 옵시다. 놀다가 있어. 어, 네.
아, 가세요.
바로 주소에. 아니, 오늘은 마누라 태하러 가야 돼. 오늘은 마누라 일하는 날이었어.